<laughs> 안녕하세요. 일주일 잘 보내셨습니까?
네.
네. 매주 봐도 반갑네요.
네.
네. 오늘 제목이 좀 특이하죠? 세, 세월이 참 빠른 것 같아요. 벌써 이월의 마지막 날입니다. 이 몰랐는데 하다 보니까 내일이 삼월 일일이 돼요. 야, 이천십칠 년이 벌써 이 개월이 지나갔습니다. 자, 오늘 제목은 내 몸이 아픈 것은 행운이다 라고 했습니다. 행운이다 이렇게 읽는 게 맞겠죠. 행운이다가 아니고 내 몸이 아픈 것은 행운이다. 왜 그럴까 이 말이죠. 제가 아는 그 제 친구가 아는 분 중에 정확하게 말하면 제 친구의 사촌 오빠였다고 합니다. 그분이 몸매가 이랬대요. 너무너무 건강하고 몸매도 보디빌더 수준이고 너무 건강해서 병원 갈 일이 전혀 없었대요. 그래서 맨날 뭐 체력 자랑하고 몸매 자랑하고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우고 그랬답니다. 그래서 되게 건강하고 오래 살 줄 알았대요. 그리고 이분이 이제 운동을 하다 여름에 너무 목이 마르고 배가 고파가지고 이 수박 있죠. 수박 한 통을 혼자 다 먹었대요. 뭐 수박 한 통 수분이 많으니까 뭐 한, 한 통을 어쨌든 다 먹었대요. 근데 수박 한 통을 다 먹고 나서 어, 즉사에 가깝게 사망해 버렸어요. 갑자기. 아주 건강하던 사람이. 그래 갑자기 아파가지고 병원에 실려가다가 돌아가셨대요. 그 이유를 알아보니까 당뇨가 있었던 거예요. 그 당뇨가 있는 줄 몰랐던 거지. 그 갑자기 단 걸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뭐 그런 걸 무슨 사망이라고 합니까? 아무튼 그렇게 돌아가고 돌아가신 겁니다. 그 건강한 줄 알았는데 어때요? 갑자기 돌아가신 거예요. 그 우리말 이런 말 있죠. 잔병치레하는 사람이 오래 산다고. 그 잔병치레하는 사람 맨날 병원 가니까 죽을 만큼 아프기가 힘들어요. 자주 아프긴 한데 죽을 만큼 아프기가 힘들어. 맨날 검사를 받으니까. 그래서 잔병치레하는 사람이 오래 산다고 하는데, 아무튼 이게 굉장히 건강하고 뭐 체력도 좋고 이랬던 분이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돌아가신 겁니다. 사실은 건강해 보였는데 건강했던 게 아닌 거죠. 여러분 탁구 좋아하십니까? 다른 얘기도 하나 해드릴게요. 탁구 좋아하세요?
네.
탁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탁구 매니아가 많더라고요. 그리고 탁구는 이제 십 년을 훈련받으면서 해도 그 굉장히 못 치는 축에 속한다면서요. 탁구 업계에서는. 그 탁구가 굉장히 선수급이 되기 힘든 운동이라고 하대요. 아무튼 탁구를 되게 좋아하시는 제가 아는 형님이 있었습니다. 뭐 형님이 한 분 계신데, 뭐 제가 존경하는 형님인데, 그 형님이 탁구를 십 년째 치고 계십니다. 굉장히 좋아하고 매니아예요.
그런데 이분이 어느 날 이제 무릎이 굉장히 아픈 겁니다. 무릎이 이제 어느 정도 아프냐 하면 걷기 힘들 정도로 아픈 겁니다. 그런데 그냥 걷기 힘들 정도로만 아프냐? 그게 아니고 가만히 있어도 아파 죽는 정도. 완전 꼼짝도 안 하면 안 아픈데 조금만 일 센티미터만 움직여도 아파 죽겠는 정도로 아프더랍니다. 어느 날 갑자기. 그 탁구는 당연히 못 치겠죠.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의사한테 물어봤겠죠. 왜 아픈지 검사를 받아봤습니다. 그런데 모른대요, 의사가. 원인을 모르겠다. 사진 찍고 다 해봐도 정상인데 왜 아픈지 모르겠다. 원인을 모르겠다는 거예요. 그런데 계속 아픈 거죠. 근데 이게 하루 이틀 아프고 말면 다행인데 계속 아픈 겁니다. 그래서 결국은 회사에 그 휴직계를 내고 병가를 낸다고 합니까? 병가 내고 집에 이제 있었어요. 집에 있으니까 하루 종일 뭐 하고 있어야 돼요? 꼼짝을 못 하니까 하루 종일 이제 침대에 누워 있어야 되는 겁니다. 근데 침대에 누워 있어도 우리가 왜 이래 보면 하늘 보고 눕다가 옆으로 눕다가 막 이러잖아요. 돌아 누우면 무릎이 너무 아픈 거예요. 아무튼 관절이 조금만 움직여도 너무너무 아프더래요. 근데 그 아픈 수준이 누가 지나가다 이래 툭 건드리면 죽을 것 같은 고통이 온대요. 그만큼 아팠대요. 그래서 이제 겨우 움직일 때는 이제 이렇게 바퀴 달린 의자 가지고 돌아다니고 그랬대요. 집 안에서. 꼼짝 못하고 집 안에만 계속 있었던 거죠. 근데 사람이 침대에 가만히 누워 있을 수만 없는 이유가 뭐예요?
화장실 동안 밥 먹어요.
사십 분 걸렸대요. 뭐가 사십 분 걸렸을까요?
화장실 다녀오기.
화장실 가는데. 화장실까지, 침대에서 화장실까지 거리가 한 삼 미터 정도 됐답니다. 근데 이 화장실을 가는데 사십 분이 걸리더라는 겁니다. 밤에 자는데 이제 볼일을 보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이제 집사람을 깨워서 집사람의 도움을 받자니 그 내 몸을 내가 잘 알잖아요. 상대방보다. 그 조금 어떻게 움직이면 내가 아픈지 내가 알잖아요. 그러니까 누가 도와주면 더 아프대요. 그래서 혼자 거의 뭐 이렇게 일 센티미터씩, 일 센티미터 이렇게 쭉 거의 움직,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침대에서 겨우 내려와가지고 삼 미터 떨어지는 화장실에 도착하는데 사십 분이 걸렸다고 합니다. 그 드디어 이제 화장실에 도착을 했어요. 볼일을 다 보고 나니까 시원했겠죠. 그래 볼일 다 보고 나서 거울을 또 보고 갑자기 혼자 껄껄껄 웃었대요. 왜 웃었겠습니까, 여러분? 시원해서? 혼자 웃음이 나더래요, 거울을 보면서. 왜 웃었습니까, 형님? 하는 물어보니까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대요. 어떻게 돌아가지? <laughs> 사십 분을 왔는데 어떻게 돌아가지? 이 생각이 들어서 허탈해서 막 웃었답니다. 아, 상상을 해보십시오. 어떻게 돌아가지요? 그래서 막 겁이 나서 웃었는지 허탈해서 웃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웃음이 나더라, 웃음밖에 안 나오더랍니다. 이런 걸 우프다라고 그럽니까? 우프다.
그렇게 육 개월을 보냈다고 합니다. 육 개월을. 그럼 굉장히 고통스럽겠죠. 이게 조금만 움직여도 아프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. 그죠? 그래서 육, 육 개월을 이렇게 보내고 나서 오늘 갑자기 또 낫더랍니다. 왜냐하면 병원에 가도 원인을 몰랐으니까. 근데 여러분, 이 육 개월 동안 이렇게 누워만 있으면 다리 근육을 전혀 안 쓰게 되죠. 여러분, 깁스 같은 거 해보셨어요? 제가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 한 달 깁스를 했는데 왼쪽 허벅지부터 발가락까지 한 달만 깁스를 해도 이 허벅지 굵기가요, 팔보다 가늘어집니다. 그 쉽게 말하면 살이 다 빠지고 뼈만 남습니다. 그 근육이 운동을 안 하니까 가늘어지잖아요. 그래서 이게 해골처럼 바뀝니다, 이게. 그리고 깁스를 풀고 나잖아요. 깁스를 하고 있을 때는 깁스가 섞으니까 무겁죠. 근데 깁스를 딱 풀고 나면 살이 다 빠진 다리가 딱 드러나잖아요. 이게 다리가 붙어 있는지 안 붙어 있는지 모를 정도로 가볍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 달 반 깁스하면 육 개월을 목발을 짚어야 돼요. 왜냐하면 관절에는 살이 차서 안 굽고 근육은 다 빠져가 힘이 없고 그 다리를 디디면 픽 쓰러져요. 그리고 관절은 여전히 안 굽습니다, 무릎이. 그러니까 피고 다녀야 돼요. 한 육 개월. 그래서 이제 물리치료를 받아야 되죠. 그 제가 경험이 있어서 아는데 아무튼 육 개월을 그렇게 누워있으면 근육이 싹 다 빠지잖아요. 그러면 이제 피부만 남잖아요. 그럼 이 피부가 <laughs> 이 형님 말씀대로 말대로 하면 이렇게 접히더래요. 이게 물 빠진 고무풍선처럼 피부가 살이 다 빠졌으니까 이렇게 접히더래요. 이렇게 이겹으로. 살이 다 빠진 거예요. 아무튼 그렇게 이제 세월을 보내고 다시 이제 지금은 건강합니다. 완전 건강한데 다시 이제 탁구를 치게 된 거죠. 탁구 매니아였으니까. 그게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한번 읽어볼까요? 시작.
마음껏 탁구치며 운동할 수 있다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일인 줄 몰랐다. 아픈 건 행운이야.
네, 이 말씀에 제가 이 제목을 정했습니다. 아픈 건 행운이야. 왜 행운이라고 했을까요? 저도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하신, 한 적이 있습니다. 향기노트 백사십이 번째 향기노트에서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. 오늘은 백육십일 번째 향기노트입니다. 누구나 행복할 수 있지만 아무나 행복할 수 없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제가 백사십이 번째 향기노트를 했었어요. 이때 제가 요로결석에 걸렸다는 경험을 얘기해 드린 적이 있죠. 그리고 여기 나타나는 증상이 보통 한꺼번에 다 나타나진 않는데 세 번째 걸린 요로결석에서 다 나타났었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리고 제가 그 향기노트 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죠. 차에서 이십 분 동안 응급실에 가는데 죽었으면 좋겠다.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고통스러웠다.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. 그러고 나서 제가 깨달은 게 뭐라고 했죠? 지족상락이다 그랬죠.
만족할 줄 알면 항상 즐겁다는 것을 깨달았다. 왜? 이십 분 동안 그렇게 고통스러워 보니까 안 고통스럽게 사는 것만 해도 내가 엄청나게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다. 이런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. 비슷한 맥락이죠, 다. 그래서 아픈 것은 이제 행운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왜 그런가? 여러분, 왜 아픈 것은 행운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? 제일 처음에 제가 수박 얘기해드렸잖아요. 수박 드신 분. 그분은 건강해 보였지만 사실은 병을 갖고 있었죠. 그 다음에 다리가 이제 육 개월 동안 못 서서 굉장히 불행해 보였지만 그것 때문에 뭘 깨달았어요? 나의 삶이 엄청나게 행복하다는 걸, 일상이 엄청나게 행복하다는 걸 깨달을 수 있었죠. 그래서 뭐 내 몸이 아픈 것은 행운이다? 왜 그러냐 하면 더 큰 불행을 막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줍니다. 언제? 내가 아플 때. 그 앞에 수박 드시고 돌아가신 분은 평소에 조금 아팠으면 수박 드시고 돌아가시지 않았겠죠. 그 더 큰 불행을 막을 수 있었겠죠. 근데 너무 안 아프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그런 불행이 닥친 겁니다. 그 더 큰 불행을 막지 못했던 거예요. 그 다음에 안 죽을 정도로 아프면 낫고 나서 뭘 깨닫습니까? 아, 안 아픈 지금 이 순간의 삶이 엄청나게 행복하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이 아픈 경험이 전혀 없는 사람은 이것을 깨닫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. 말로 아무리 들어도 여러분 와닿지가 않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직접 아파 보면 그걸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. 감기 같은 거 말고. 지금 죽진 않는데 죽을 만큼 아프고 이러면 정말 잘 깨닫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힌트 하나 드렸죠. 이걸 정말 이렇게 못 느낌이 안 오시면 병원에 가서 그 요로에 돌 하나 넣어달라 하시라고. <laughs> 그러면 깨달을 수 있다고. 그래서 내 몸이 아픈 것은 행운인 이유는 더 큰 불행을 막을 수 있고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수탉, 수탉끼리 이렇게 닭싸움을 하잖아요. 뭐 내기도 하고 수탉끼리 이렇게 싸우잖아요. 근데 자연적으로도 수탉끼리 싸웁니다. 왜 싸울까요? 모든 포유류도 싸우죠. 수컷들은 수컷들끼리 싸워요, 항상. 동물들은. 왜 그럴까요? 암컷 차지하려고. 맞습니다. 자기 영역 차지하려고. 그죠? 이 수컷들이 막 싸우면 이긴 수탉이 암컷을 다 거느립니다. 사자도 똑같습니다. 이긴 사자 한 마리가 암컷 여러 마리를 다 거느립니다. 근데 이게 종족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는 그게 맞아요. 왜냐하면 강한 씨를 받아야 종족이 유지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무튼 이긴 수탉이 암컷, 암탉을 다 차지했어요. 근데 이긴 수탉이 거만하게 이렇게 울타리 위에 다 올라가서 잘난 체를 하면서 암컷을 거느리고 있었습니다. 이기고 나서. 진 수탉은 밑에서 숨어 다녔겠죠. 울타리에서 다 잘난 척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독수리 한 마리가 날아오더니 수탉을 탁 낚아채 가는 겁니다. 이런 경우를 두고 나폴레옹이 <laughs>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읽어볼까요?
승리할 때가 가장 위험한 때다.
이 수탉은 몰랐던 것 같습니다. 자기가 승리했을 때가 가장 위험할 때라는 것을. 이것을 오늘 주제에 비유하면 어떻습니까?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건강하다고 자만할 때가 가장 위험한 때이고, 조금 아플 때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. 이건 제가 하는 말입니다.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사시면서 좀 아프면, 내가 좀 심하게 아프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, 아, 행운이 왔구나, 이렇게 생각하십시오. 그럼 극복하기도 좋겠죠. 반대로 너무 건강하고 안 아프시면 조금 아플 방법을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니면 정기검진을 받으러 가시든가. 그때가 위험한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백육십일 번째 향기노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